2019년 3월 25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가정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성경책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에게 항상 먼저 하나님의 것을 챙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나를 더 사랑하는 것보다 영적인 것에 더 관심을 갖는 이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너무 교회 가서 노는 데 빠져서 친구들하고 노느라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더 경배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
네, 겸이.
하나님, 그런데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성경책을 안 가져왔는데 다음부터는 성경책을 잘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오늘 예배를 잘 받아주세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성경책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 자기 잘못함을 회개를 했을 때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회개함이 없이 성경책 안 갖고 올 수 있어? 뭐 옛날 뭐 아빠도 없었는데 뭐 이런 마음을 가지면 어때요? 그때부터 사단이 생각을 잡고 있어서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우리들의 마음은 완악해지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우리의 재성을 더 섬기기를 원하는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알겠죠?
음.
네. 자, 갈라디아서 5장 말씀을 오늘 볼게요. 갈라디아서 5장 신약 성경 306페이지 갈라디아서 5장.
갈까요? 갈 찾아야 돼?
갈.
여기.
응?
고린도후서.
데살로니가.
에베소 다음이 고린도서야?
아니, 갈라디아서 다음이 고린도.
난 이거 갈라디아서 다음.
맞아. 그 다음이 에베소서.
우리 갈라디아서 찾는 거야?
그래. 5장이래.
갈라디아서 5장.
5장. 자, 이 5장 10절, 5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5장 10절 찾았어요? 찾았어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자, 오늘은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사랑이라는 이런 말로 권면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11절에 읽고 있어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이 고개 앞에는 결국에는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5장 1절에서부터 사랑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유와 사랑을 주셨는데 우리가 할례를 받고 안 받고 그런 것은 아무 유익이 없다는 말씀. 알겠죠? 그래서 10절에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한다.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12절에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했어요. 그만큼 너희들에게 어떻게 돼요? 항상 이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자들이 있죠. 그런 자들은 어떻다? 결국에는 베어버리라고. 그렇게 스스로 베어버리라는 건 뭐예요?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스스로 너희 친구들이 그러면 너가 끊고, 다른 친구들이 다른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 스스로 베어버리라는 거예요. 알겠죠? 할례가 뭐예요? 할례가?
루시.
고추 여기 있는 거
남자는 태어나면서 고추 해갖고 고추를 잘라야지. 알겠죠?
고추 다 자르면 이거 고추 이건 다 자르는 거야.
껍데기만 자르는 껍데기. 그러면 그때 껍데기만, 위에 껍데기만 자르는 거.
껍데기는 다 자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과학적으로 포경수술은 지금 포경수술을 하잖아요. 포경수술을 하면 어떻게 돼요? 청결하게 돼요. 청결하게. 알겠죠? 고추를 자꾸 덮어 있으면, 포피가 덮어 있으면 지저분해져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모든 민족에게 태어나면 며칠 안에 3일인가 7일 안에 할례를 하게 했어요.
7일 안.
그러면 어떻게 돼? 그 아기 했을 때 하는 게 가장 고통이 없대요. 가장 고통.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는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 알겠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은 우리 인간한테 가장 좋은. 그리고 나서 할례를 하면 평생 그 사람은 살면서 청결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계속 지저분한 게 끼어서 계속 씻어줘야 돼.
하려면 그 껍데기 자르면 막 피가 나잖아.
피를 나더라도 그때뿐이에요. 알겠죠? 그때 잠깐 피가 나더라도 그걸 붕대로 싸매주고 어떻게 돼요?
아니.
해주면 금방 나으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돼? 고통도 없고 청결함을 유지하는 그게 할례란 말이에요. 할례를 함으로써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것이 그게 표시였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오시고 지금 어떻게 돼요? 다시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바울한테 할례를 받지 않은 자는 결국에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분명하게 하고 똑똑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한 25분, 26분이지 않나 있네요.
저 빵 좀 먹고 그 가스레인지 위에 빵.
빵 저 하나 있잖아. 저거 가서 빨리 챙겨.
가스레인지 위에 빵.
그래서 2절에 뭐라고 했어요?
전자레인지 위에.
2절에 루시 6장 2절에 읽어보세요. 5장 2절에.
여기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그렇죠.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유익이 없다는 말이에요. 4절 읽어보세요. 겸이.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그렇죠. 할례는 꼭 무조건 태어나면 받아야 된다. 그렇게 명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건 하나님께서 언제 시켰어요? 창세기 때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시켰단 말이에요. 창세기 언제부터요? 모세 시대부터. 알겠죠? 그런데 모세 시대부터 시켰으면 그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갑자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랬어요? 할례를 받아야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바울은 그건 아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은 결국에는 의롭다 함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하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라고. 그런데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이렇게 말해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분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갖고 우리에게 자유와 사랑을 주신 거예요. 그런 할례에 의해서 율법에 매여서, 할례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때 명령하신 거죠. 근데 그 명령을 순전함으로 지킴 모르는데 어떻게 돼? 결국에는 꼭 율법으로 법으로 명시해갖고 이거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 해갖고 법조문처럼 딱 이렇게 해갖고 첫째, 할례는 7일 이내에 무조건 남자아이는 받아야 된다. 안 받으면 너를 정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죄를 묻는다.
정죄가 뭐야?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알겠죠? 처벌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감옥에 가둔다. 뭐 이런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그거는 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님께서 오신 사랑하고는 예수님께서 주신 자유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런 획기적인 말을 했어요. 그렇죠? 획기적인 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근데 이런 획기적인 말을, 응?
예수님은 안 믿었어요? 하나님 섬기고 예수님은 안 믿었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떻게 돼? 예수님을 믿는데 갑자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 했죠. 맞죠?
응.
그렇게 이제 딱 돼버린 거예요. 알겠죠? 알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알겠습니다. 아니요.
잘 갔다 와.
자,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9절, 7절, 6절, 6절, 6절 겸이가 읽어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래. 갑자기 이런 말을 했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이거는 뭐예요? 율법이란 말이야. 알겠죠?
응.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알겠죠?
응.
예. 그래서
몇 절이?
6절
5장 6절.
6절 6절 6.
그래서 7절에 뭐라고 했어요? 겸이, 루시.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다름질은 달리기지, 달리기. 겸이하고 루시는 달리기 잘하지.
응.
너희가 달리기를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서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느냐? 우리들을 막을 자가 없다는 거야. 진리를 순종하게. 그래서 8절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알겠어요? 그 권면은 뭐야? 아까 할례를 꼭 받아야 된다는 그 권면이에요. 알겠죠?
응.
그래서 9절에 적은 누룩이 온 동에 퍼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적은 그런 나 할례를 안 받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그런 것을 그런 작은 누룩이라고 표현했어. 그래서 누룩은 뭐야? 곰팡이지.
응.
곰팡이가 그 작은 게 결국에 퍼져갖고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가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 그런 걸로 말미암아 이건 하지 마라 저건 해라 이건 하지 마라 저건 하지 마라 옛날 구약 시대와 똑같이 율법이 모든 사람들을 해갖고 어떻게 돼? 하나님의 성경책을 만질 때는 손을 씻어라 뭐 이런 식으로 율법을 정해갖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규례를 계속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뭐예요? 성소의 휘장을 허물므로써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담을 없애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해갖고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일이 예수님의 그 일이 어떻게 돼?
무가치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꾸 이런 거를 뭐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이러면, 알겠죠? 그래서 바울이 얘기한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던 지성소의 휘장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는 그 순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갈라져 갖고 우리와 하나님과 바로 이렇게 만날 수 있고 바로 이렇게 예배 드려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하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예수님께서 그의 목숨으로 우리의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결국에는 이것을 또 막는 효과라는 거예요. 알겠죠? 바울이 말하는 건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를 얻어야 되는 거예요. 참 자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참 자유는 결국에는 옛날 율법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더 예수님과 간절함으로 얘기하고 더 친밀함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알겠죠? 아빠가 운전을 막 하는데 사고가 나지 않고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겸이가 막 앞에 가고 루시가 이래 가는데 사람들이 뒷문을 칵 닫으려는데 겸이는 통과했는데 루시는 가다가 칵 부딪힌 거예요. 알겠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였어요. 알겠죠? 뭔 소리인지 알죠? 막 이렇게 차에서 빙빙빙빙빙 뛰어놀면서 막 희덕거리면서 너네들을 하는데 겸이는 쑥 통과했어. 근데 문을 뒤 트렁크를 딱 닫으려고 그래. 근데 루시는 가다 머리 콱 부딪혔어요. 알겠죠? 하나님께서 다 그때그때 원래는 부딪혔어야 되는데 다 이렇게 보호해 주신 거예요. 알겠죠?
네.
그 그네를 타다가 콱 넘어져 갖고 머리가 어제 깨진 애를 봤죠? 그 깨처럼 다 너네들이 그네를 타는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거란 말이에요. 알겠죠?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사랑이란 말이야. 우리들은 깨닫지 못해요. 알겠죠? 근데 아빠가 아빠의 꿈에서 그걸 보여주시더라고, 오늘에. 그래서 아, 그랬댔구나. 참 감사하네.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알겠죠? 갑자기 막 루시가 막 우는 거야. 막 겸이는 통과했는데 머리 팍 징겨서. 그래서 아빠가 아니 왜 애를 해갖고 지금 보면서 해갖고 뒷문을 내리지 왜 안 하냐고.
누구한테 그랬어?
그 뭔 아저씨가 있어. 뭔 아저씨가 있어. 근데 하나님께서 다 그때그때마다 순간을 다 이렇게 지켜주셨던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깨달았어요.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어때야 돼요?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사랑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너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누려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얼마나 교제를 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더 가까이 우리 계실 성령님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일에는 육체의 곡의 16절에 보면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라고 있어요. 내일에는 이 말씀을 할 거예요. 알겠죠?
응.
네, 기억하세요. 자, 하나님은 만일 서로 13절이 요절이에요. 13절 찾았어요? 5장 13절.
네.
네.
같이 읽고 마칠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자, 이거는 이제 앞으로 16절에 나올 말과 이어지는 건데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탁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참 자유를 우리를 주셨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고 나아갈 때는 꼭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야 됐고, 어떻게 돼요? 1년 안 된 첫 어린 양의 피를 취하여 뿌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 앞에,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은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간절히 그냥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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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이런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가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로를 타래요. 알겠죠? 알겠죠? 사랑으로 종로를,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어떻게 돼요? 육체의 일은 하나님과 원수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는 그런 거룩한 일에 힘을 쓰고 또 전진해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준 그 의지를, 자유를 우리가 참 만끽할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열매를 구하고 하나님과 서로 교제하는 거예요. 알겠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교실에 갔을 때 기도하고, 먼저 어떤 일을 할 때 간절히 기도하는. 알겠죠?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겸이부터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저희가 교실에 가면 먼저 책상에 엎드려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이 자유함으로 육체의 종노릇 하는 기회를 삼지 않고 더욱 육체를 처복종시켜 예수 그리스도의 법 아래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늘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그 진리 가운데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오늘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칠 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난 사람은 일주일 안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율법에 매여 있다 보면 어떻게 안식일에 병을 고치지? 어떻게 할례를 받지 않은 자가 하나님 앞에 나오지? 이렇게 서로 정죄하며 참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에게 참 자유함을 주셔서 하나님과 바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옛 본성에 젖어서 하나님을 멀리하며 또한 하나님을 또한 다른 사람을 정죄할 때가 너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 자유함을 주신 것은 육체의 일에 참여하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일에 참여하라는 것으로 그 자유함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참 하나님만을 찾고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며 승리하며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육체의 일보다는 하나님 어떻게 하면 기뻐하시고 성령님을 간절히 계속 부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천군 천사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는 뭐하냐, 너는 뭐하냐 이렇게 대화를 시도하는데 우리는 묵묵부답으로 육체의 일에 빠져서 우리가 하나님 성령님께서 간절히 구하시는 것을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대답할 때 우리가 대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무 떨어졌잖아.
야, 24.